시국이 시국입니다. 당연했던 것들이 당연하지 않은 요즘, 스팀 쳐서 만든 몽글몽글한 거품이 있는 따뜻한 카페라떼 한 잔이 엄청 땡기는데요. 그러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쉬운 요즘이죠. 여러 가지 대안을 찾아서 방황하다가 결국 돌고 돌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취를 하다 보면 가장 많이 드는 생각이 뭘 하든 설거지하고 치우는 행동이 추가되니까 그 과정을 최소화하자는 생각인데요. 그런 관점에서 따뜻한 라떼는 꽤 골치 아픈 애증의 음료입니다. 따뜻한 라떼 한 잔을 먹기 위해서 거쳐야 하는 과정이 좀 많이 귀찮거든요. 또 이렇게 만들어진 우유 거품이 그렇게 밀도가 높지 않아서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결국 구매했습니다. 네스프레소 에어로치노 4입니다. 약간 투박하게 생겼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나름 저는 마음에 드는 레트로 같은 감성이라서 좀 좋았습니다. 차가운 우유 거품, 뜨거운 우유, 그리고 뜨겁고 부드러운 우유 거품, 그리고 마지막으로 뜨겁고 진한 우유 거품이 있습니다. 안쪽을 보면 이렇게 거품을 만드는 쉐이커가 있는데요. 이게 딱 봤을 때는 믿음이 좀 잘 가지 않지만 기대 이상으로 우유 거품을 잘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안에 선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max milk 선이랑 max foam 선이에요. 저는 보통 max foam과 max milk 사이까지 우유를 채우고 사용하는데요. 만약에 그 max <laughs> 뜨겁고 진한 우유 거품을 만드는데 max milk까지 채우고 해버리면 지금 영상으로 보는 것처럼 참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게 정말 쉬지 않고 <laughs> 넘치게 됩니다. max선을 넘어버리면 진한 거품으로 할 때는 절대로 <laughs> 절대로 아이 멈춰라 좀. 절대로 이게 그 max선에 진짜 진한 거품, 뜨겁고 진한 거품으로 할 때는요, 이게 무조건 그 max선 아래로 우유를 넣고 아래보다 좀 더 아래로 넣는 게 좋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이게 우유가 거품이 되기 시작하면 정말 걷잡을 수 없이 <laughs> 늘어나는데 지금 수건 한 개로 다 쓰고 있거든요. 이제 끝이 났습니다. 그럼 이 에어로치노 4로 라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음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거품이 완성되는 시간은 차가운 우유는 60에서 90초고요. 뜨거운 우유는 120에서 180초, 뜨겁고 부드러운 우유 거품은 60에서 90초, 뜨겁고 진한 우유 거품은 60에서 90초가 걸립니다.
차가운 우유 거품을 만들어도 이렇게나 밀도가 있고 퀄리티가 좋은 우유 거품이 나옵니다. 꽤 유지 시간도 좀 되더라고요. 라떼 한 잔 마시는 데는 충분했습니다. 제가 이 에어로치노 4를 많이 좋아하는 이유가 차가운 우유 거품도 꽤 퀄리티가 좋은 거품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뜨거운 우유를 따로 우유를 데핀 후에 가져와서 전동기를 돌려가지고 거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우유를 이 에어로치노 4에 넣는 것만으로도 따뜻한 우유가 되거나 따뜻한 우유에 거품까지 생기게 할 수가 있어서 정말 편하더라고요. 뜨겁고 진한 우유 거품을 했을 때 이게 거의 고체라고 생각해도 될 만큼 이런 우유 거품이 나와요. 그리고 이 거품을 내는 휘스크는요, 자성이 있어가지고 이 에어로치노 4 본체랑 딱 붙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설거지할 때도 간편하고 또 잃어버릴 염려도 적어서 꽤 좋습니다. 저도 원래는 카페를 가서 다른 공간에서 좀 여유를 즐기면서 책을 읽거나 그냥 커피 냄새 맡으면서 그냥 멍 때리고 있는 것도 되게 좋아했는데요. 지금 그러지 못한 지 꽤 됐잖아요. 다들 이제 거리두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나름 홈카페를 좀 더 완벽하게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도 카페를 가지 못해서 아쉬우시다면 한번 홈카페를 이런 아이템들을 통해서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에어로치노 4 리뷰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